누가 레이 보고 일본인 나가라 했나? 일본인은 아이돌도 못하는 건가? 누가 이서 보고 어리면 나가라 했나? 중학생이면 아이돌 못하나? 누가 원영 보고 마르면 나가라 했나? 아이돌이 마른 게 죄이냐고. 누가 가을이 보고 파트 없으면 나가라 했나? 파트 없고 싶어서 없는 것도 아닌데. 누가 유진 보고 리더 될 자격 다 했나? 안티 너희보다 만 배도 더 나. 누가 리즈 보고 돼지라고 그랬나? 백칠십에 그 정도는 마른 거야. 진짜 누가 나가라 했냐? 나가란 사람 걸리면 뒤졌다.